꿈엔 아이들의 아름다운 미래가 모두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꿈은 어머니들에게도 더없이 소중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유치원에서 동무들과 소꿉놀이를 할 때 난 언제나 요리사가 됩니다. 멋쟁이 요리사! 흰 요리사 모자를 쓴 내 모습을 생각만 해봐도 참 멋있습니다. 난 며칠 전부터 이렇게 아이를 똑같이 곱게 써는 연습을 했습니다. 어머니가 하는 건 쉬워 보였는데 내 손으로 하기는 정말 힘듭니다. 난 달걀도 삶았습니다. 이제 이것을 곱게 만들겠습니다. 내가 처음으로 만든 음식을 먹어 우리 어머니가 깜짝 놀라라고 비밀에 붙였습니다.
내가 알까봐 몰래 며칠 동안 연습했다고 하니 기특하기도 하고 아이가 이렇게 감동시킬 줄 몰랐습니다. 소꿉놀이를 할 땐 요리사가 되겠다고 하고 또 다람이하고 고슴도치 만화 영화를 볼 땐 다람이 대장처럼 되겠다고도 하고 하여튼 우리 아이 꿈이 좀 엉뚱한데 저는 아이가 안고 있는 꿈은 그 무엇이나 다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머니로서 아이의 그 자그마한 선물이 크게 생각되고 정말 기쁩니다.
처녀는 우리의 국기를 날리며 소리 높이 외쳤습니다.
선생님의 당부대로 나는 조국의 명예를 떨쳤습니다. 이 메달들과 컵을 나의 선생님에게 드리고 싶습니다.
난 조 누나가 정말 멋있어 보입니다.
기억을 잘해서 기억대가상을 받고 우리나라 깃발을 빛내는 누나가 정말 부럽습니다. 난 언제면 저렇게 기억할까 하고 계속 계속 생각했습니다. 어젯밤엔 내가 기억대가상을 받는 꿈도 꾸었습니다.
시작.
유치원에서 선생님은 기억을 잘한다고 나에게 빨간 별을 많이 주었습니다. 지금은 어머니에게 그 빨간 별을 드리지만 이 다음에 커서 꼭 세계기억 경기에서 받은 금메달을 안겨주는 게 나의 꿈입니다.
날마다 늘어가는 우리 아이의 재능을 볼 때 어머니로서 정말 기쁩니다. 하루 일의 피로가 다 풀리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재능과 함께 커가는 꿈, 그 꿈이 어머니들에겐 더 소중합니다.
우리 집엔 정말 금메달이 많습니다. 우리 어머니 올림픽 수상자, 사전 세계 선수권 보유자, 세계 예술요원 영웅입니다. 아버지는 체육단 예술 감독입니다. 아버지 어머니가 받을 금메달을 모두 합치면 열 개, 스무 개, 서른 개로 넘습니다. 나는 꿈에서 자주 아버지 어머니가 받은 금메달보다 더 많은 금메달을 받는 체육선수가 된 내 모습을 보곤 합니다.
난 우리 슬기가 걸음마를 뜰 때부터 유술장으로 자주 데리고 다녔습니다. 전문가가 아니면 웬만한 어른도 나서기 꺼려하는 게 유술장인데 아, 세 살부터는 선수들과 같이 뒹굴고 동작도 곧잘 흉내냈습니다. 아이가 탁구면 탁구, 체조면 체조, 철봉이면 철봉. 정말 배워주지 않았는데도 제법 하는 것을 보니까 체육인의 대를 이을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에 어머니로서 기쁩니다. 아버지 어머니보다 더 많은 금메달을 받겠다고 하는 아직은 철없는 자식의 말이지만 세계 하늘가에 공학기를 휘날리는 체육명수가 된 딸의 모습을 그려보는 것이 내가 선수권 보유자가 된 것 못지않게 저에겐 큰 기쁨입니다.
꿈을 꽃피우자면 열심히 공부해야 한다. 박사인 우리 어머니는 내가 어렸을 때부터 늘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난 유치원 때부터 공부를 열심히 했고 샘색이 우리말 공부에서 언제나 일 등을 하곤 했습니다. 학생이 된 다음부턴 어머니의 여국성이 더욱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난 학급적인, 학교적인 학과 경연에서 언제나 우수한 성적을 쟁취합니다. 난 짬짬이 식물에 대해 어머니와 함께 연구해보기도 합니다. 박사인 할아버지 어머니처럼 앞가슴에 박사 메달을 단 내 모습을 그려볼 때가 제일 좋습니다.
제가 하는 연구사업에 우리 영균이가 흥미를 가지기 시작한 것은 여덟 살 때부터입니다. 지금은 제법 천연 향료를 가지고 자기가 생각하는 여러 가지 향수들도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저는 박사이기 전에 자식을 키우는 어머니입니다. 자식에게 꿈을 심어주고 그 꿈을 꽃피울 수 있는 나래를 달아주는 것이 어머니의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식을 눈먼 사랑이 아니라 어릴 적에 지닌 소중한 꿈을 꽃피울 수 있게 지식의 탑을 하나하나 쌓아주는데 박사로서의 기쁨, 어머니의 저의 기쁨이 있습니다.
우리 어머니는 텔레비전 연속극 방탄벽의 주인공입니다. 나도 어머니처럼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훌륭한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 우리 어머니는 나에게 주인공이 되자면 그 누구보다 많은 노력을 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아버지, 누가 찾아요? 아니야, 우리 집에 사람이야.
난 타발병에도 출연했댔는데 어머니가 그때 나의 연기를 많이 방조해 주었습니다. 그때 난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 화술기량도 높이고 책도 많이 읽고 아는 것이 많아야 역현상을 진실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공부가 끝나면 노래 연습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어머니의 높은 요구성에 따라서자면 아직 멀었습니다.
시대가 바라고 어, 인민들의 호평을 받는 그런 명배우가 되려는 것은 어, 예술인들이라면 아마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마음일 겁니다. 그러나 그에 못지않게 큰 기쁨도 있습니다. 그건 바로 우리 문학예술의 대를 이어갈 후비들이 훌륭하게 자라고 있는 모습을 볼 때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 속에 자기 자식도 있다고 생각할 때 어, 예술인으로서만이 아니라 어머니로서의 긍지라고 할까, 그런 자부심이 큽니다. 그래서 전 제 딸한테 여고성을 높입니다. 아무리 천성적인 싹이 있다고 해도 어, 노력을 하지 않으면 훌륭한 열매를 맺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의 꿈을 소중히 여겨줍시다. 그들의 고운 꿈을 가꿔줍시다. 아이들의 꿈, 어머니들의 기쁨이 커지면 우리의 내일이 더욱더 아름다워집니다.